자, 오늘은 백준의 연속 구간이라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는 문자열 문제고요. 자, 일단 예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1, 2, 3, 4, 5, 1, 2, 3이 입력이 되면 연속하여 같은 숫자가 나오는 게 없어서 1, 2, 3, 4, 5, 1, 2, 3은 1을 출력을 하고요. 1, 7, 7, 7, 2, 3, 4, 5는 7이 3개 연속하여 나오므로 3을 출력을 하고 2, 2, 2, 3, 3, 3, 3, 1이 주어지면 3이 4개, 2가 3개 나오므로 그 중에 가장 큰 값인 4를 출력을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보면 일단 8자리의 양의 정수라고 나왔으니까 여기서 저는 문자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고요. 이거를 문자로 바꿔서 하나하나 앞에 자리랑 뒤에 자리, 즉 반대죠. 앞에 있는 값이랑 그 뒤에 있는 값이랑 비교를 해서 큰 값을 계속해서 중첩을 해줄 겁니다. 콤보라는 변수에 중첩을 해줘서 이 나중에 출력할 때 이 콤보를 출력을 해줄 건데, 자, 그러면 전체적인 로직은 이렇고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1, 2, 3, 4, 5, 1, 2, 3을 예제로 들겠습니다. 이거 말고 그 밑에 있는 1, 7, 7, 7, 2, 3, 4, 5를 예제로 들겠습니다. 자, 1, 7, 7, 2, 3, 4, 5. 자, 저희가 처음에 봤을 때는 중복된 숫자가 7이 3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이 3이 나와야 정상이고요. 자, 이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설명드릴게요. 자, for문으로 일단은 먼저 for문 하기 전에 이 문자열을 문자로 바꿔줄 겁니다. 문자 배열로 바꿔줄 거고요. 자, 그러면 배열에 1, 7, 7, 7, 2, 3, 4, 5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값이랑 이 뒤에 있는 값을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처음에 초기 값을 for문으로 돌려줄 건데 이거를 기준으로, 즉 인덱스 1을 기준으로 비교를 해줘야겠죠? 그래야 뒤에 있는 값을 비교를 해줄 수 있으니까 1을 기준으로 빼기 1을 해줘서 그 앞에 있는 0번째 인덱스를 가리키게 해서 비교를 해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로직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인덱스가 2인데 빼기 1 하면 1이죠. 1의 인덱스는 7입니다. 그래서 7, 7이 나오고요. 또 인덱스가 3일 때 빼기 1 하면 2죠. 인덱스가 2가 됩니다. 인덱스 2와 인덱스 3을 비교를 하면 또 77이죠. 그래서 콤보라는 변수에 중첩을 해줘서 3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로직을 가지고 바로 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정수가 아니고 문자는 총 3개가 입력이 되니까 간단하게 for문으로 3까지 반복을 해주고요. 자, max라는 변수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출력해 줄 콤보라는 변수를 또 1로 초기화해 줄 거고요. 자, 그리고 문자 배열로 문자열들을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중 for문으로 1부터 x까지. 자, 지금 여기까지 보면 저희가 지금 이 문자 배열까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빼기 1을 해서 비교하는 과정을 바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자, j가 1이니까 처음에 이 7과 7이 되겠죠. 이쪽이 되겠죠. 그리고 j-1 이렇게 하면 그 앞에 있는 인덱스 0이 돼서 1이 되겠죠. 비교를 합니다. 7과 1을 비교했는데 값이 같다면 콤보를 하나 더 증가를 시키고 그리고 max에 smax 해서 콤보와 max 중에 비교를 해서 큰 값을 max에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좀 더러운데, 자, 그리고 else로 만약에 값이 같지 않다면 바로 그냥 큰 수를 비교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콤보는 1로 초기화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출력을 콤보를 해주면 됩니다. 콤보가 아니고 max를 출력을 해야 되죠. 제가 헷갈렸었네요.
자, 이렇게 1, 3, 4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디버깅을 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1, 2, 3, 4, 5랑 1, 2, 3은 일단은 지나치겠습니다. 얘는 바로 1이 나오니까. 자, 177, 2, 3, 4, 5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배열이 이렇게 문자 배열로 바뀌고요. 자, j가 1이니까 7을 가리키고 있겠죠. 인덱스 그리고 i 1 j가 1이니까 1 빼기 1에서 0이 돼서 인덱스 1을 가리키게 되고 두 개를 비교하는데 같지가 않아서 내려갑니다. 자, max가 1이고 콤보가 1이니까 max가 1이 되고 콤보는 1로 초기화가 되죠. 자, 그리고 j가 2가 되고 이제 7을 가리키고 인덱스 2 빼기 1 하면 1이죠. 그러면 인덱스 1의 값은 7입니다. 두 개 성립을 해서 콤보가 하나 증가되고요. 콤보가 2가 되고, 자, 그리고 2와 1을 비교를 해줍니다. 그러면 max에는 2의 값이 들어가겠죠. 자, 또 3 이쪽이죠. 3과 2를 비교를 합니다. 같죠? 콤보가 또 3이 되고요. 자, 3과 이제 2를 비교를 해줍니다. 그래서 3이 max에 들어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그 밑에 그래서 같은 값이 안 나와서 다 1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그러니까 그 밑에는 계속 1로 이제 순환이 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max가 2라고 해도, 아, 위에서 이제 3이라고 했어도 콤보는 계속 1이 나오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밑에 2, 2, 3, 3, 3, 3, 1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자 배열이 들어가게 되고요. 자, 먼저 앞에 게 같으니까 2가 되겠죠. 콤보는 2가 되고 max도 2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3이 될 테고요. 자, 그리고 또 3이 나오죠. 근데 지금 max는 3인 상태입니다. 틀려가지고 내려가서 max는 그대로 3이고요. 콤보가 1이 됩니다. 다시 초기화 되고요. 그리고 j가 지금 4가 되면 이쪽을 가리키겠죠? 근데 앞에 게 또 3이니까 콤보는 2가 되고, 그리고 max에는 3이 그대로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그 앞에 거를 또 비교를 합니다. 자, 그 앞에 게 또 3이죠. 또 콤보가 늘어나게 되고요. 4가 또 들어가게 됩니다. 7이죠, 이번에는. 또 앞에 게 3이니까 아, 7이면 이쪽이죠. 7이면 이쪽이니까 1이니까 앞에 거랑 다르죠, 값이. 그래서 콤보는 1로 되고 결국에 max를 출력을 하면 4가 나오게 됩니다.